중학교밖에 안 나온 주제에 제가 며느리에게 했던 말들, 지금 생각하면 부끄럽습니다. 며느리는 항상 고개를 숙였습니다. 뭘 물어봐도 죄송합니다만. 그런데 제가 쓰러진 그날,
경추 3번 손상 의심, 목 고정 필수. 뇌압 상승 징후 골든타임 3시간.
무슨 말인지도 모를 의학 용어들, 며느리 입에서 쏟아졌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
어머니, 제가 서울대 의대 교수였습니다. 신경외과 전문의요.
그 순간 30년이 무너졌습니다. 그럼 왜 숨기고? 며느리가 울었습니다. 처음 보는 눈물이었습니다.
말해봤자 믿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.
그리고 그날 며느리가 꺼낸 서류 봉투, 그 안에 들어있던 것은